아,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죽음과 부활 그리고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방금 전에 사도신경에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고백을 진정으로 믿고 계십니까? 사실 이 고백이 기독교의 핵심 교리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이 세상에서 놀라운 기적들을 행하고 죽음을 맞이한 예수라는 한 명의 위인을 믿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시고 다시 이 땅에 재림하셔서 심판하실 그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우리의 삶에서 이와 같은 사실을 얼마나 생각하고 있나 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 역시도 그렇게 크게 생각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사실 어느 정도 익숙하고 또 매년 사순절과 고난주간 그리고 부활절을 통해서 우리에게 친숙하게 다가왔지만 재림이라는 단어는 사실 그렇게 익숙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쓴 그 당시에 초대교회는 예수님께서 내가 살아있을 동안에 재림하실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항상 예수님의 재림을 그리고 예수님의 심판을 염두에 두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아무도 예수님의 재림을 염두에 두면서 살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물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중에서 내가 죽기 전에 예수님이 오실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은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오늘 본문 말씀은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그런 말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함께 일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집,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의 거처를 집이라는 단어로 비유해서 설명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고 있는 집은 장막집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장막집은 당연히 장막, 어떤 천막으로 만든 그러한 집이죠. 여러분 혹시 텐트를 쳐보셨습니까? 저는 군대에서 훈련을 나가서 텐트를 쳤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처음 쳤던 텐트는 A 텐트라고 해서 이 지주대와 지주핀을 이용한, 그리고 두꺼운 천막으로 텐트를 치는 그런 군용 텐트였습니다. 이 저처럼 A 텐트를 경험하신 분이 계시다면 바로 떠오르실 텐데, 이 텐트는 정말 무너지기 쉬운 텐트죠. 이 텐트 안에 들어가서도 좁아서 되게 불편하게 있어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몸을 잘못 움직여서 이 가운데에 박혀있는 그 지주대를 치기라도 하면 바로 텐트가 무너져서 다시 텐트를 쳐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죠. 그 이후에 신형 텐트가 나와서 그 신형 텐트도 쳐봤고 또 캠핑을 가서 텐트도 쳐봤지만 역시 좋은 것은 좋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이 텐트라는 것은 일시적인 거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텐트도 일시적인 그러한 거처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즉 장막집 역시 일시적인 거처라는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 장막집이 무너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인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다고 말합니다. 이 집은 장막집과는 다릅니다. 텐트처럼 일시적인 집, 잘못 건드리면 무너지는 그러한 집이 아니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장막집과 같은 이 세상은 언젠가 반드시 없어질 것입니다. 그것이 이 세상에 멸망한다는 거나 혹은 우리의 죽음일 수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반드시 끝이라는 그러한 것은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에게 있는 하늘 집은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이기 때문에 영원한 집입니다. 그러한 집이 우리에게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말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늘집과 장막집은 서로 분리해서 떨어뜨려서 봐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 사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참으로 이 장막에 있는 우리가 짐진 것 같이 탄식하는 것은 벗고자 함이 아니요 오히려 덧입고자 함이니 죽을 것이 생명을 삼킨 바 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장막집에 살고 있는 우리가 마치 무거운 짐에 눌려서 탄식을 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굉장히 무거운 짐을 우리가 지고 또 들고 갈 때 자동으로 신음이 나오죠. 너무 힘들어서 신음이 나옵니다. 장막집에서 살고 있는 우리가 마치 그러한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신음을 내고 탄식을 하는 이유는 하늘집을 덧입고자 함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덧입는다는 것은 말 그대로 지금 입고 있는 옷 그 위에 다른 옷을 입는다는 것이죠. 내가 지금 입고 있는 옷을 벗고 새로운 옷을 입는 게 아니라 입은 상태로 그 위에 다른 옷을 입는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있었던 그 당시에는 이 영지주의자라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영지주의자는 쉽게 말해서 이원론자들입니다. 이들은 육체와 또 영혼을 분리시켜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부활을 할 때도 육신은 부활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러나 우리는 영지주의자들과는 다릅니다. 우리가 앞에서 사도신경에서 몸이 다시 사는 것과 라고 고백한 것처럼 우리의 육신 또한 부활할 것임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러했기 때문에 장막집에 살고 있는 우리가 하늘집을 덧입는 것이라고 설명을 한 것입니다. 이어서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이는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아멘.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몸으로 있든지 몸을 떠나든지, 즉 우리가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서 살 때에든 또 죽고 나서 부활의 몸을 입고 다시 살아갈 때든 우리의 삶의 목표는 오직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장막집에 거하든 하늘집을 덧입고 살고 있든 우리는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렇게 해야 되느냐? 왜 예수님을 기쁘게 해야 되느냐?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심판하실 때에 그 심판의 기준이 바로 그것이기 때문입니다. 좀 전에 읽었던 십 절 말씀을 표준 새번역으로 보면 각 사람은 선한 일이든지 악한 일이든지 몸으로 행한 모든 일에 따라 마땅한 보응을 받아야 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의 기, 기준은 바로 우리가 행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더 자세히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기쁘게 했느냐 안 했느냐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의 기준으로 나름대로 착하고 성실하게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기준에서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면서 이런 말을 들어본 적이 있, 있을 것입니다. 나 좋으라고 해? 너 좋으라고 하는 일이야. 라는 이러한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것입니다. 이 말의 속뜻은 사실 그 상대방을 좋으라고 한 일이, 한 일이 아니라 나 좋으라고 한 일이라는 거죠. 진정으로 상대방을 생각해서 한 일이 아니라 이 상대방을 위하는 척을 하면서 내가 좋은 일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 내가 하고 있는 행동, 또 내가 뱉는 나의 말들이 과연 예수님을 위한 것인가? 과연 예수님을 기뻐하게 하는 일들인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기준과 나의 입장에서 봤을 때가 아니라 예수님의 기준에서 예수님의 입장에서 봐야 한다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고 어떤 이단들처럼 예수님께서 언제 언제 오신다, 혹은 곧 오시니까 이 세상 것들은 모두 필요 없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에서처럼 하늘집은 장막집에 덧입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나 그 자체부터 시작해서 내가 맺은 수많은 관계들, 그리고 나의 주변 환경들 모두가 소중한 것입니다. 하늘집을 입을 때 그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위에 덧입는 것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소중히 여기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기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만든 기준으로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렇게 하면 예수님이 좋아하실 거야 하면서 나의 기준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기준에서 또 예수님의 시선에서 과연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은 무엇일까, 이런 고민을 하시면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그런 하루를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알고 있었지만 모른 채 살아갔던 사실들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다시 오실 것이고 심판날 또한 반드시 올 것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장막집에 살고 있는 우리가 하늘집을 덧입기를 원하면서 탄식하는 것처럼 우리의 시선이 하늘을 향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행동과 어떤 말들이 예수님을 기쁘시게 할지 끊임없이 고민하게 하시고 결단하고 행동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조경자 권사님과 희강이 그리고 유준이를 위해 기도합니다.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회복시켜 주실 것을 믿습니다. 치료하는 손길 위에도 함께 하셔서 아주 작은 실수도 없는 그러한 온전한 치료 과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육체의 병과 마음의 병을 앓고 있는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들의 아픔과 고통에 응답하시고 모든 고통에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님, 주님이 알려주신 기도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